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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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공개로 하니까 부끄럽네요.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러게요.
저기 뒤에 저희 팝업 있는 거 알아요? <laughs>
안녕.
근데 우리를 다 아시, 아시나?
저희 다 아시죠?
저희 아세요? 와, 신기하다. 엄청 오랜만에 팬싸하는 것 같은데?
그니까.
잘 지냈어요?
보고 싶었어요.
어떡해.
어떡해. 이렇게 공개적인 팬싸는 또 처음이네요.
아, 처음이라서 좀 저희가 숫기가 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다들 예쁘게 찍어주세요. <laughs>
진짜 신기해.
신기하다.
아니 여기 꾸라 언니 생일 그거 나오는 거 진짜 대박이다.
그러니까. 타이밍 대박이야.
아직 안 나오지만.
계속 여기 나와가지고.
맞아.
감사합니다.
와.
그러면 우리 또 포토타임을 가져볼까요?
네.
누구부터? 은채부터 은채 됐어요?
누구부터 할까요?
아, 잠시만요. 팬싸는 오랜만이라 가지고.
앞에서 하는 거야?
근데 포토타임을 여기서 하는 건가?
여기.
준비된 사람 있어요?
다양한 것을. 오, 꾸라니 퀸이네, 퀸.
네, 생일이 가까우니까
와, 화려하다.
아무래도 와우, 화려하다, 너무 화려하다.
천사잖아, 천사.
아니, 저희 올해 첫 팬싸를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니까 굉장히 신기하네요. 새로운 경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누구부터 가요?
오케이, 은채부터?
저 괜찮아요?
네, 너무 괜찮아요.
은채부터 가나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그래요?
오케이. 어우, 야, 은채야, 너무 귀엽다.
살짝 제 추구미랑 안 맞는데?
<laughs> 추구미가 뭔데요?
그러니까 예쁜 거에 추구미인데 귀여워 버렸어요.
추구미?
어, 여기 앞에 나오는 거 맞아요?
귀여운 걸 어,
어, 너무 부끄러운데?
맞아요, 맞아요.
귀여운 걸
이겨내!
맞아, 이겨내!
어떡해.
이겨내!
예쁘다. 네, 오른쪽 봐주세요. 네. 자, 네,
어, 굉장히 부끄러울 것 같아요.
와, 사람이 많아서 네, 중간에서 살짝 사십오 도도 봐주고 사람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각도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왼쪽도 조금 가운데로 오실까요? 왼쪽 분들이. 네, 좋아요. 네, 여기 지금 촬영하고 계시는 게 르세라핌의 막내 홍은채 씨입니다.
르세라핌의 막내 홍은채입니다.
세라핌의 막내 은채.
네, 올해 성인이 되었습니다.
어머나.
예쁘다.
성숙한 매력에 빠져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운데도, <laughs> 가운데도, 은채 씨 가운데도, 가운데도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아니야? 오른 왼쪽 봐주세요.
그러면 핫한 포즈 해볼까요, 한번? 네, 핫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톱, 스톱. <laughs> 감사합니다.
우!
다음, 다음, 네,
꾸라씨!
야, 꾸라 언니 공주야?
사일, 사일.
완전 화려해.
너무 예쁘다.
네, 이제 컴백, 아, 그, 생일이 보니까요.
Happy birthday.
생일입니다.
Birthday
곧.
생일 축하해.
girl이에요. 미리 생일 축하해.
우! 생일자님!
생일자님.
오른쪽 봐주세요.
예쁘세요.
자,
우!
네.
우!
생일 같아요, 딱.
다음 주 수요일이 생일이신 르세라핌의 사쿠라였습니다.
오늘 머리를 길게 붙였습니다. 잘 어울립니다. 자, 다음 타자 카즈하.
드아.
금발로 돌아온 르세라핌의 카즈하 씨입니다. 강아지
아, 토끼래요, 토끼.
토끼예요? 즈아 언니는 약간 어, 뭘 해도 강아지 같아요.
토끼래요.
토끼 포즈 해주세요.
토끼래요, 토끼래.
자, 오른, 오른쪽.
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핫한 포즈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핫한 포즈.
정면에서 핫한 포즈. 좋아요, 좋아요. 왼쪽 사십오 도 귀여운 포즈 해주세요. 예.
생각보다 부끄러워요.
다음 김채원.
김채원 씨. 누가 대아리라고 했니?
대아리 너무해.
대아리 불쌍하대요.
가세요.
근데 진짜 대아리긴 해. 생긴 게. 맞아요.
귀여워.
자, 채원 씨는 어? 꽃을?
오!
댄스 등장.
어, 꽃으로.
와, 나도 여자랍니다. 나나나.
오른쪽 봐주실까요? 오른쪽. 네. 자, 왼쪽도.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예뻐요, 예뻐요.
빠르게 도망.
예뻐요.
자, 마지막. 제니퍼.
제니퍼!
되게 작다. 귀여워.
어, 아, 뭐를 치는지 하는데. 아, 엄청 작은, 오!
기타. 어, 근데 그거잖아.
그, 이런, 이런 그림이 있네.
아이돌.
오른쪽. 진짜 기타가 뒤에 있습니까? 있어요. <laughs>
오!
자, 왼쪽도.
강아지기.
오늘 Come Over 무대 보셨나요? 윤진 씨의 미소가 대박이었습니다.
윤진 씨의
진짜 무대를 즐기는 모습.
진짜 너무 너무 귀여워.
좋았습니다.
단체 할까요?
단체!
여기서 쇼핑하고 가고 싶다.
그러니까 여기 예쁘다. 나도 처음 와봐. 찍을게요. 가운데.
네. Happy birthday!
감사합니다. 이번 활동의 첫 팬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피어나도 약간 조금
맞습니다.
부끄러워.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서 오늘 말이 없는 거죠?
그니까.
부끄러워서.
아니, 그러니까 피어나도 얼마나 떨리겠어. 지금 우리도
맞아.
맞아.
떨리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피어, 피어나도 은근 또 낯을 가려요.
근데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무대가 새로워서.
그러니까.
되게 새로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저희 이번 활동도 만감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망간부 르세라핌 핫 많이 들어주세요.
만관부 많이 들어주세요.
르세라핌 핫 많이 들어주세요.
틈새 홍보.
들으셨죠? 르세라핌 컴백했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플레이리스트에 넣어주세요.
정말 좋은 곡이거든요. 수록곡도 좋아요.
넣어주세요.
전곡 넣어주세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시간이 더 있대요.
시간이 아직 더 있대요.
우리에게는 시간이.
그래서
앉아서, 앉아서
그래서요?
더 얘기를 해봐요, 저희.
얘기할까요? 앉아서 얘기할까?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해볼까요?
다 보이게?
자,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laughs>
좀 시간이 남아서.
와, 근데 나 여기 처음 와봐.
진짜?
어.
나 여기 와본 것 같아.
봤어?
나도 와본 것 같은데.
언제 와본지는. 저기 나도 가고 싶다. 저 팝업.
우와.
자,
어? 어, 우리잖아.
하트.
어?
어? 어디?
저기 뒤에.
그러니까 마, 말했잖아. 저기 제, 저희 팝업이 있습니다.
몰라. 뭐 하는 거야? 어? 우와.
어? 예. 오케이.
근데 그냥 여기 쇼핑하러 오신 분은 얼마나 당황스러우실까?
저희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수 있겠다.
그죠. 저희가 핫으로 컴백을 했는데
맞아요.
네.
무대 보셨어요?
무대 보셨어요?
와, 어땠어요?
오.
멋있어요?
다행이네.
최애곡이 뭐예요? Come Over.
이제는 최애곡이 약간 Ash 아니면 Come Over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뿌듯하구만.
핫도 많이 사랑해줘요. <laughs> 핫도, 핫도 노래 좋아요.
핫은 진짜 좋지.
맞아요. 저희가 오늘 인가하고 왔는데 인가 무대 본 사람.
오,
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오늘
멋있어. 그니까.
맞아.
마음에 듭니다.
이번 안무를 트렌치코트를 입을 때 정말 뭔가 느낌이 살은 것 같은데 이번 주 일 주차 동안 계속 트렌치코트를 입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봄이 오니까 트렌치코트 고르실 때.
맞아요. 이제 우리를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다.
네.
맞아.
트렌치코트의 붐을 기원하며.
나도 트렌치코트 하나 사고 싶다. 하나 사고 싶다.
윤진이 샀어. 윤진이 샀.
나 샀어. 나 샀어.
나 하나 갖고 싶다.
에?
어머나.
사달라는 건가?
나 하나 갖고 싶다.
어머나. 근데 이제 좀 따뜻해지지 않아요?
어머나.
맞아.
근데 봄에 입지 않아, 아닌가? 트렌치코트.
어, 그냥 패션으로
얇은 거?
패션으로 입지.
응, 가볍게 완전.
하나 뺏어 가야겠다. 의상.
오.
부끄럽네요.
그러게요.
부끄럽네요. 또 이, 또 무슨 얘기를 해야 돼?
부끄럽네요.
네, 뭐 듣고 싶은 얘기 있나요?
아니 이제 저녁 시간이잖아요.
안 배고파요, 여러분?
오.
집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 되는데.
배고프겠다.
그러면 점메추
점메추요?
점메추, 오케이.
한 명씩 할까요?
그래, 그래.
그래요.
점메추?
그래요.
어, 한 명씩.
한 명씩? 나는 며칠 전부터 계속 마라탕이 땡겼어요.
네, 네. 로제 마라샹궈.
어, 자극적인 음식.
네.
핫하네요.
네, 완전 핫한 음식이죠. 네, 그렇습니다.
저는 아구찜이요.
오.
야,
그것도 핫하네요.
진짜 먹고 싶지 않아?
와, 아구찜 진짜 먹고
아구찜 너무 맛있겠다, 근데.
아구찜 진짜 먹고 싶어요.
싶어졌어. 아구찜 진짜 맛있, 맛있는데.
아구찜.
아구찜은 근데 약간 다 같이 먹어야 맛있는 음식이라서 다 같이
맞아, 맞아. 아구찜. 그러면 다음 주 활동 하면서 한번 먹을까요?
한번 시킬까 우리?
다 같이 시켜보자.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우리 다 같이 훠궈도 먹어야 되는데.
어?
훠궈.
맞아.
훠궈도 먹어야 돼요.
훠궈도 먹어야 돼요.
저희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매운 음식을 좋아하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생각보다.
역시, 아, 그러네.
왜냐? 핫하니까.
핫하니까, 우!
네.
네, 아무 말.
그치?
아무 말 대잔치.
네, 아무 말.
<laughs>
네.
어, 추천.
수아는 추천하고 싶은 음식 있나요?
저는, 어, 어, 두루치기.
오, 두루치기!
두루치기?
와, 오랜만에.
두루치기.
오랜만이다.
우와, 두루치기 어떻게 알아?
근데 우리가 항상 그
좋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먹잖아.
항상 먹, 먹었던 데가 있는데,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그러네. 네.
두루치기.
끝?
저는 회요, 회.
회!
회, 회.
회 진짜 요즘 좋아합니다.
회, 회.
회 좋다.
해산물. 채연이는?
아, 나는 아, 치킨 먹고 싶어.
헉!
오, 치킨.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맘스터치의 그 핫치즈 불, 핫, 불사이 핫치즈, 뭐야, 그거?
좋다. 맘스터치 let's go. 맞아, 맞아. 뭐가 새로 나왔어.
아직도, 아직도 이름을 못 외웠는데 아무튼 그거 먹어보고 싶어요.
먹어보고 싶어, 진짜.
맛있어 보여.
맛있겠다.
그러면은 저희 활동 일 주차가 오늘 끝났으니까 소감 얘기하고 마무리해볼까요?
진짜 맛있어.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일 주차 소감.
네, 그 일 주차 소감. 네, 저희가 <laughs> Easy Crazy Hot의 삼 부작을 이번 앨범으로 마무리 지었는데요. 이번 앨범 정말 공들여서 열심히 준비한 만큼 멋진 모사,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무대도 되게 멋있게 만, 그 준비했는데 많이 챙겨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드디어 컴백 일 주차가 끝났는데 피어나 너무 피곤했을 텐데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응원법 들으면서 또 힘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팬사인회도 하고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직 남았으니까 이제 시작이에요. 저희 활동 <laughs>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일 주차 이제 끝났는데 어, 아침부터 새벽부터 항상 진짜 큰 목소리로 응원해주셔서 저희도 좀 힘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활동이 진짜 많이 남은 것 같아서 <laughs> 앞으로의 활동도 열심히 할 테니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번 활동 진짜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진짜 공들여서 준비를 했으니까 이렇게 피어나가 좋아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새벽 사막 때도 진짜 응원법을 엄청 크게 해주셔서 저희는 진짜 항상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활동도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도 정말 진심으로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어서 빨리 컴백하고 싶다는 얘기를 엄청 많이 했었는데 피어나라 이렇게 재밌게 활동을 일 주차 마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남은 활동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열심히 할 테니까 좋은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희 노래 플레이리스트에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우!
네.
좋습니다.
좋았어요.
우리 팬사도 앞으로 더 많이 할 거니까 자주
네.
맞아요.
만나요.
자주 만나요, 피어나.
고마워요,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일어서서?
애쉬로 마무리.
오, 애쉬로 마무리.
애쉬가 여기서 나오고. 피어나가 좋아하는 애쉬.
오케이.
예. 오늘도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요, 피어나. 네, 지금까지 르세라핌이었습니다.